섬세함 테스트.
게임 시작.
오빠, 어떻게 내 생일을 까먹을 수 있어? 이건 분명 나한테 관심이 없다는 증거야. 뭐? 그건 아니라고? 그렇다면 증명해봐!
어제와 오늘의 그녀의 차이점을 찾아서 선택지를 클릭하면 됩니다. 게임 시작. 1단계 아주 쉬움.
집중하세요.
안경 착용. 와, 이거 뭐 겁나 어렵네?
집중하세요.
뭐가 있지? 목걸이 빼?
그게 아니거든. 집중하세요.
머리 웨이브? 머리 웨이브였어.
집중하세요.
아, 뭐야?
집중하세요.
립스틱? 뭐야?
집중하세요.
쌍꺼풀 수술? 진짜 어렵다.
집중하세요.
속눈썹, 속눈썹, 속눈썹. 아니야? 속눈썹 3개.
집중하세요.
살 빠짐? 뭐야, 뭐야?
집중하세요.
화장 달라짐? 뭐야? 리비 연애지?
얼마나 잘 맞췄나 볼게. 간당간당하지만 봐주도록 하겠어.
끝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실 섬세함보다 중요한 건 상대를 생각하는 마음 아닐까요? 물론 마음이 있으면 섬세함은 따라오겠지요. 사람마다 정도는 다른 거니까 그냥 재미로. 그럼 입만.